이스탄불은 미스터리한 도시야. 오늘 가는 바실리카 시스턴도 미스터리 그 자체라 할 수 있지. 땅 위에 성소피아 성당이나 톱카프 궁전이 있다면 땅 아래에는 지하궁전이 있어. 성당 뒤 비밀스런 입구가 있는데 이름은 바실리카 시스턴 물의 궁전이지. 튀르키예어로 예레바탄 사라이라고 해. 입장료 팔백 리라를 내고 들어가는데 벌써 습기가 확 밀려오더라고. 공기가 텁텁해서 힘들었어. 이 지하 저수지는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이 세기 때부터 짓기 시작해서 육 세기 유스티아누스 황제 때 완성됐어. 여긴 궁전과 성당이 자리한 이스탄불에서 가장 중요한 요충지인데 물이 없어서 전쟁이 나면 물 부족에 빠질 염려가 있었어. 그래서 이 세기부터 지하수로를 만들기 시작해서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계속 확장했고 육 세기에 이 지하수조가 완성됐어. 전쟁이 나서 포위를 당해도 삼 개월 이상 버틸 수 있는 지하수조를 건설한 거야. 이 언덕 주변에 있는 여러 곳에서 수로를 통해 이곳 지하수조로 물이 공급되게 만들었어. 이 지하 저수조는 이스탄불 지하에 깔린 복잡한 수로의 일부야. 로마 시대엔 이런 지하 저수조가 여러 개 있었대. 여기 삼백삼십육 개의 돌기둥이 저수지를 지탱하고 있는데 기둥의 스타일이 제각각이야. 여기저기서 건축자재를 끌어다 써서 그렇대. 육 세기 고대 로마인이 이스탄불 지하에 깐 지하수도 시스템의 비밀은 밝혀내지 못하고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 대표적인 것 몇 개 말해줄까? 영화 공공칠 시리즈에 나온 바실리카 시스턴의 모습을 볼까? 평범한 집인데 지하수로로 연결된 문이 인상적이야. 숀 코네리는 지하궁전에서 보트를 타고 물을 건너 비밀 수로를 따라가. 바실리카 시스턴은 지하의 여러 수로와 연결되어 있어서 도시의 이곳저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. 숀 코네리는 지하 비밀 장소에서 지상에 있는 적의 기밀을 알아내지. 영화에서 보듯 이스탄불의 지하엔 많은 비밀 공간이 있대. 고고학자들은 이곳 지하 수로에 있는 여러 공간이 비잔틴 황제들이 위급할 때 피신하던 곳이 아닌가 추측한대. 지하수로는 황제나 궁중 사람들의 위기 시 비밀 통로로 사용했다는 설도 있어. 이 지하 궁전의 정확한 구조, 비밀스런 지하수로의 끝이 어디인지 미스터리로 남아있대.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바실리카 시스턴은 로마인이 지하에 건설한 비밀 도시의 일부라고 주장한대. 비밀 도시의 정체는 아무도 모르지. 또 어떤 학자는 이 바실리카 시스턴이 고대 문서에 전하는 지하 왕국 울리미아로 가는 길이라고 주장한대. 지하 궁전에 얽힌 미스터리는 끝이 없어.
로마인들은 지하 저수지 물을 사용했는데 이슬람 사람들에 의해 점령된 이후에 이슬람 사람들은 지하수보다 땅 위에서 물을 끌어다 써서 여긴 폐쇄되고 사라졌었어. 이곳이 다시 발견된 건 프랑스 과학자 패트리스 길리어스라는 사람에 의해서야. 길리어스는 어떤 주민이 자기네 집 뒷마당에 지하로 들어가는 통로가 있는데 지하실 바닥 아래에 물이 흐르고 물고기도 산다는 말에 따라갔다가 이 지하 수조를 발견했대. 저 아치와 기둥 그리고 벽돌을 봐. 고대 로마인들의 건축술이 얼마나 위대한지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. 이 지하 저수조에는 약 팔만 톤의 물을 저장할 수 있는데 강남구 주민이 하루 쓰는 물의 양의 절반 정도래. 유명한 눈물의 기둥이야. 이 눈물 모양의 조각은 저수지를 짓는 동안 목숨을 잃은 수많은 노예와 노동자들을 기리기 위한 것이라는데 내가 보기엔 메두사를 보고 돌이 된 사람들의 눈이 아닐까 해. 이 지하 궁전에서 제일 유명한 메두사의 머리야. 메두사의 머리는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옆으로 누워있고 다른 하나는 거꾸로 서 있어. 많은 사람들이 메두사 머리를 보고 지나가지만 그 배치에 중요한 의미가 있대. 메두사의 머리가 거꾸로 놓인 것은 그 저주의 힘을 무력화하기 위함이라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지. 똑바로 놓였다면 지금 나는 돌로 변했을까? 메두사의 머리카락 조각을 봐. 뱀이 기어가는 모습이 살아있는 것 같아. 지하 궁전에 들어오는 순간 우린 바로 육 세기 로마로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. 육 세기 한반도는 백제의 성왕, 신라의 진흥왕, 법흥왕 때고 황룡사, 미륵사지 같은 사찰이 지어졌어. 당시 한반도는 세계 역사 무대의 변방이었다는 느낌이야. 지하 수도에 들어오니 완벽한 시간 여행을 한 느낌이 들어. 바실리카 시스턴 정말 대단해.